안녕하세요. 모두들 코로나 십구 때문에 힘드시죠? 코로나 십구 감염 경로 및 동선 정보 제공을 하면 이십 달러 기프트카드를 주는 좋은 정보가 있어 알려드려요. 한국과 달리 미국에서 코로나 확진자가 급증하는 이유 중 하나는 감염 경로 추적이 잘 안 돼서인데, 이것을 계기로 잘 되었으면 좋겠네요. 대상은 확진자 혹은 접촉자이고요. 정보 제공을 위한 한 시간 인터뷰가 있어요. 주최는 엘에이 카운티 공공보건국이네요. 참여하실 분은 일팔삼삼 오사공 공사칠삼으로 연락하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